오늘은 탱글시연.
시벌 욕을 안 할
서포트로 하고 싶은데 서포트나 top으로 들어가고 싶은데.
야, 뭐하냐? 옷 왜 그러냐?
아, 애, 애교 애교용.
게임할 자세가 안 되어 있네.
좀 이뻐?
무슨 그런 옷으로 게임을 한다는 거야.
米一一得 茶一呀呀呀呀呀，米 一一得茶一呀呀呀呀呀，米得茶一米得茶一呀呀呀。
아이, 당연히 대회 때 옷 갈아입어야지. 게이밍 숫도 입어야지. 정깔이야 정깔. 아이, 당연하지.
조용히 해.
시야.
이쁘다 옷. 근데 난 안 입는 거야 애들아. 아니요 아니요. 화면 돌려달라고요? 왜? 참, 어이없네. 어때 감쪽같지? 어때 감쪽같지? <laughs> 오늘은 탱글시연.
시벌 욕을 안 할.
오늘은 탱글시연.
있나요?
밑산 드실 분.
둘이 합 삼십 킬 치킨 실각반 반포자이.
됐어요. 섬광탄 킬당 백 개? 어. 오빠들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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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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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땡지한테 미안하니깐 애살치 치킨시 땡지방 천 개.
아, 땡지만 천 개야? 아, 오빵. <laughs> 강티당했어, 씨야. 헐, 둘 다 영어 안 쓰고 한 명이라도 십 등 안에 들면 오백 개.
아!
우리 말은 해야 된다. 한 명이라도 근데 하면 안 된다.
그러면 한 명이 하면은 둘 다 탈락이야?
어.
아, 알겠어.
어.
너 왜 이렇게 단답형이야? 띠껍네.
어.
밖에 무슨 소리야? 밖에 너무 시끄러워.
일로 와.
소리 방해돼. 밖에 말했어. 경고해. 어.
어, 자기장 나이스.
기절.
아, 씨발! 영어 썼다.
왜? 니 뭐라 했는데?
나이스라고 했어.
아.
저거 붙자. 씨발, 붙자, 저거.
연병이 까볼게.
이것은 수류탄이요.
안 땄어.
아, 붙어줘야지!
아, 아, 다른 애가 쏜다. 아니.
아, 내가 붙을 때 왜 뒤에서 연팽이를 까는 건데?
야, 연팽이도 뛰면서 깐 거야. 나 바로 먹고 있었어.
아니, 내 바로 옆에 있었는데 왜 내가 달릴 때 왜 이렇게 뒤에 있어?
나 집안에 있어가지고 창문 나오는데도 시간 걸리잖아.
<laughs> 왜 집 안에 있었냐고.
너 집안에서 닦아줬잖아. 기절시켜줬잖아, 이년아!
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
아, 땡지 왜? 왜? 왜 또 땡지냐니?
누가 왜 또 땡지랑 하니?
어, 친구 없어.
저런 교영이 언니는 떼낼래가 떼낼 수가 없어요.
우리 한 몸이야. 왜 그래?
그래. 우리 봐. 우리 둘이 붙어있으면 미션풍 얼마나 잘 들어와, 안 들어와.
<laughs> 어, 너도 맨날 똑같은 친구랑 노는 거랑 똑같은 거야.
어?
나도 맨날 똑같은 친구랑 놀고.
맞아. 우린 이게, 우리가, 우린 이게 편해.
그래.
우린 이게 재밌어.
<laughs>
야, 여기도 차.
뭐야, 쟤 보친가? 내 앞에 붙었다, 버기. 죽였다, 죽였다, 죽였다.
나이스.
저기 있다.
아, 우리 여기 뒤에서 오는 애들 잡긴 해야 돼.
그냥 이제 펴. 삥 깔게.
아, 빅빅 퍽퍽퍽퍽퍽퍽퍽. 폭폭 하나 더, 하나 더.
아!
아, 미친.
어, 이건 거 같은데?
이거 아닌 것 같은데 딱 봐도. 일로 와봐. 아, 씨발.
가자.
아, 이번 판은 이게 끝이에요? 아, 아, 몰랐네.
아, 아니요.
<laughs> 레알 공포게임이야. 어, 나 진짜 너무 놀랐어.
야, 이러고 쳐다보고 있었어!
나 진짜 너무 놀랐어. 일단 나 총 먹었다.
땡지 안 돼, 땡지 안 돼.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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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이 집에 있을 확률 있다.
어씨, 어.
아, 뭐해?
미안해. 저 있다, 저 있다.
아, 여기 어디? 어디, 어디, 어디?
저기, 저기, 나 저기 앞에 나무 뒤.
기다려봐. 걔 나가는지 계속 봐줘야 돼, 그쪽?
죽였다, 죽였다.
아, 박시연 뭐야? 어떻게 죽였어?
오케이, 이렇게 했다, 내다.
나이스! 어떻게 죽였어? 카고팔로 죽였어?
당연하지.
아, 얘 카고, 얘 에미사였네.
커피쪼옥쪼옥님 별풍선 이백오십 개 또 줄 거야?
야하!
또 줄 거야?
감사합니다.
쌍시옷 비읍.
가지마, 왜?
주세요도 아니고 내놔 디귿디귿 인성핀 시방년.
그렇게 친해지는 거지. 야, 여기 사운드.
일 번 핑?
레디.
아, 확인, 확인.
기절.
확인.
어, 이 사운드 나왔는데 계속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, 나이스. 킬 떴다. 다 죽었다, 저 새끼.
어, 날 타.
좋은데? 우리 오늘, 오늘, 우리 지금 뭐야?
날이 서 있는데 우리?
합이, 지금 날이 빨딱 섰는데? 지금 합이 너무 좋은데?
빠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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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썼다.
Yes, yes. 어, 내 앞에.
야, 땡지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멀어. 일로 와, 그냥 내려와.
아, 쟤 혼자. 아, 저거 쓸 수 있는 건가? 기절? 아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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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! 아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천천히, 천천히. 어, 화염병 까, 화염병 까. 나이스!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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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 화염병 까, 살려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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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화염병 줄게, 화염병 줄게. 던져. 다 던져, 다 던져, 다 던져, 다 던져. 다 던져, 던져, 던져. 아, 오른쪽에 있잖아.
아, 여기 있다.
어. 천천히, 천천히.
응. 걔 살릴 거거든? 천천히 같이 가자. 피 딱 하고. 천천히 할게.
어, 바로 앞에.
안 가게. 어차피 안 가게.
나 살려줘. 나이스! 땡지! 나 살려줘. 땡지!
왼쪽 발소리.
나이스!
나이스. 아. 어디지? 아니야.
나 연막 까볼게.
오른쪽. 연막.
아! 아, 그래 잘했다 그래도.
나 육 킬 했다, 육 킬.
나 사 킬, 나 사 킬. 야, 우리 십 킬 했다 근데.
와, 우리 집.
뚱뚱보님 별풍선 천 개 추모어 노래 골라. 거절은 거절한다. 고생요.
감사합니다. 역시 뚱뚱보님. 뚱보가 미래다. 딴따단따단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 딴 딴 딴따단따단 딴 딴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 딴 딴 딴 딴따단따단.